아이고 잘해. 먼지 여기 봐봐. 먼지야. 먼지야.
채임 씨는 사진작가?
아, 너무 예뻐.
아유, 세상 해꿈머리가 뭐 다 내려졌는기 힘을 좀 번쩍 내.
영옥 씨는 음향감독?
그렇지.
마스크 써주시겠어요? 네, 마스크 쓰시고 여기 한 번만 써주시겠어요?
다들 지금 뭐해?
나?
우리 AI 데이터 만들어.
똑똑한 AI를 만드는 우리들의 이야기. 온 국민의 힘을 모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나는 crowd worker. AI가 학습할 교과서를 만들어. 우리가 만든 교과서로 반려동물과 대화할 수 있는 AI를 만들 수 있다고.
지금은요, 야가 붉어져가지고 메론도 없어.
난 사투리를 수집해. 내가 모은 데이터가 사투리도 알아듣는 똑똑한 AI를 만든다고.
난 인공지능 개발자. 학습용 데이터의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 AI 모델의 성능이 향상되고 AI 서비스가 개발되는 거야.
디지털 뉴딜 데이터댐의 핵심. AI 개발에 필수적인 양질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AI Hub를 통해 개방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AI가 로켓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데이터는 연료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AI라는 로켓이 우주로 날아가려면 연료가 필요한데 그 연료가 데이터.
저희가 실제로 이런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직접적인 비용을 투자해서 음성 데이터를 녹음을 하거나 이런 과정을 거쳤었는데, 데이터 구축 사업을 통해서 비용도 상당히 많이 절감할 수 있었고,
헬스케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민감한 영역 부분들도 많거든요. 이런 수면 데이터들이 각 검사실이나 병원에서 그냥 자고 있었어요. 굉장히 귀중한 데이터인데 이제 그것들을 깨워서 활용할 수 있는 단계로 이제 옮겨놨다.
사실 이제 앞으로는 정말 인공지능이 사용되지 않을 분야는 이제는 없을 겁니다. 모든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다 사용되고 그 인공지능이 사람들을 매우 편리하게 만들 거는 매우 확신하는 상황입니다.
데이터 수집부터 가공, 검수까지 AI 모델 학습 및 서비스 개발의 기반이 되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는 AI Hub를 통해 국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민이 기획하고
국민이 참여하고
국민이 활용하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인공지능에게 세상을 알려주는
대규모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똑똑한 AI를 통해
일자리가 변하고
일상이 달라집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가 필요하신가요? 지금 AI Hub를 검색하세요.